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칠, 칠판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제가 오랜만에 이제 칠판을 안 쓰고 그냥 설교를 하는데 약간은 어색해요. 지금 한 몇 년 하다 보니까 <laughs> 조금 어색합니다. 그런데 어, 코로나 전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예배가 되어졌죠. 그리고 또한 많은 교회도 어, 칠판 없이 이렇게 이제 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전하는데, 어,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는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으로 드리는 분들 많고, 그래 또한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좀 칠판을 좀 많이 썼습니다. 어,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어, 칠판이 없지만 좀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응답 누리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특히 제 목소리가 지금 안 좋아요. 목이 쉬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찬양도 잘 안 되고, 아, 오히려 힘이 빠지니까 더 목소리가 좋죠? 아멘 소리 한 분 나오시네요. 예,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정확하게 말씀 듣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옆 사람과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정말 잘 오셨어요. 뭐 여러 가지 갈등도 있을 것이고 힘든 시간도 있을 거고 또한 여러 가지 피곤한데 예배 드리는 그 자체가 정말로 최고의 축복이라는 사실 오늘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인사 나눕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한대로 누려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오늘 무한대의 축복이 누려지시기 바랍니다. 어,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어요. 날 구원하심에 감사. 아시죠? 날 구원하신 것 감사. 그리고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그리고요, 내 안에 주님 계심을 감사. 내 모든 것을 응답하심에 감사. 그리고요, 나를 또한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거절하신 것도 감사. 그리고 측량 못할 은혜로 나를 이끄심을 감사. 그리고 크신 사랑에 감사합니다. 이런 찬양이 쭉 있어요. 이제 제가 감사를 이제 조금씩만 이야기를 했지만, 어, 날마다 감사, 감사, 감사. 우리 안에 감사가 날마다 넘치는 귀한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추수감사주일이에요. 감사의 비밀을 누리는 응답의 시간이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뭘 감사하느냐? 추수감사절은 뭐냐? 한 해에 하나님이 나를 승리케 하신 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한 해에 하나님이 나를 응답하신 것을 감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또 보장된 축복으로 인도하시고 천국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이끌어 가심에 감사하는 것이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감사하면 좋겠는데 어, 일 년에 단 한 번만이라도 진짜 이 감사 놓치지 마라. 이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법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건 최고의 축복입니다. 왜 그러냐? 원래 인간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어요. 하나님과 사람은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생명적 관계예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우연히 창조되지 않았고요. 사람은요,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는 최고의 작품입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이요, 하나님 안에서 최고의 작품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어떤 사람은 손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요, 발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요, 눈이 안 보여요. 어떤 사람은 귀가 먹었어요. 괜찮아요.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이다. 하나님은요, 우리를요, 그냥 최고의 작품으로 만든 게 아니라 세 가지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요, 영적인 복을 주셨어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시니라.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래서 사람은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존재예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두 번째 복은 뭐냐면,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지혜의 복을 주셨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아담이요, 그렇게 많은 동물들에게 이름을 다 지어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데요, 어, 생각지 못하고 상상치 못하는 그 지혜가 우리 안에 있는 겁니다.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문제를 만나죠. 우리에게 갈등이 있죠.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 주시는 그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인도받으면 완벽합니다. 세 번째는 뭐죠? 육신의 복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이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복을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바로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나를 정복할 수 있고요. 세상을 정복할 수 있고요. 사람을 정복할 수 있고요. 현장을 정복할 수 있고요. 모든 문제를 정복할 수 있는 게 사람입니다. 근데 이걸 못 누리잖아요. 이것을요, 다 잃어버렸어요. 왜 잃어버렸느냐? 사람이, 이런 사람이, 이런 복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정확히 말해서요, 사단에게 속아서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그 순간부터 내, 이때부터 내 인생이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생이요, 완전히 꼬이기 시작하는데요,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잘 되어져서 갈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하게 또 망가져요. 무너져요. 힘들어요. 몸부림치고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 왜 그러냐? 바르게 살고 열심히 살고 참고 그랬던 꾸준히 노력을 하는데 뭔가 열심히 도전은 하는데 인생이요, 자꾸 꼬여요.
하나님 없는 삶은요, 어떤지 아세요? 하나님 없는 삶은요, 항상 염려가 가득합니다. 걱정이 몰려와요. 그리고요, 끝없는 문제 속에서요, 또한 내가 시달립니다. 이게 하나님 없는 삶이에요. 이렇게 살아보셨나요? 이렇게 살면요, 진짜 그게요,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세상 방법으로 이것을 해결하려고 해요. 사람들은요, 육신의 힘을 가지고 합니다. 육신은 잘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나의 영과 생각은 어떻게 하면은 평안이 없어요. 육신적으로는요, 성공하고 육신적으로는요, 남부럽지 않게 사는 것 같은데, 그런데요, 내 마음과 생각 속에는 어떡하냐, 항상 평안이 없다 보니까 분노가 가득합니다. 불만이 가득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어지죠? 사는 게 지옥 같아요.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떠난 삶의 모습이에요. 열심히 한다고요? 안 돼요. 전 그 인생을 살아봤거든요. 그 인생을 우리 가정에서 전 봤거든요. 해결책은 어떻게 해야 되겠죠? 사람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단 흑암이요, 가만 안 둬요. 우리에게 하나님 없도록, 하나님 만나지 못하도록, 하나님과 관계 갖지 못하도록 자꾸 우리에게 다른 것들을 심겨넣습니다. 정말로 해결책은 뭐냐? 하나님 만나면 되는데 사람의 방법으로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 길이 뭐라고요? 다양한 방법이 있으면 좋겠지만 오직 유일한 한 길만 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정말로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내가 해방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사단의 권세와 죄를 가져다주는 이 흑암과 어둠의 권세가 꺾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대로 내가 어디에 거하면 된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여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 거하는 순간 내 안에 참된 인생의 답이 주어지고요, 힘이 주어지고요, 그 안에서 응답이 주어지고요, 모든 무너진 것들이 회복되어집니다. 이 맛을 본 사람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을 놓치지 않아요. 아무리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거, 예수 안에 거하는 거, 예수 안에서 예배드리는 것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요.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감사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왜 감사해야 될까요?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면 돼요. 어떤 사람이요, 절벽에 이제 산을 타다가 절벽에서 떨어졌어요. 절벽에서 떨어져 본 적 있으신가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오도 가도 못하는 거죠. 이제 캄캄한 가운데서 절벽에서 떨어지니까 누구도 자기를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가운데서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 겁니다. 그런데 구조대가요, 그걸 본 거예요. 그 사람을 거기서 끄집어내셨어요. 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은요, 그 구조대를 평생 잊지 않아요. 평생 마음에 담습니다. 평생이요, 정말로 이 사람은요, 감사를 놓치질 않아요. 사람에게도요, 절대 피할 수 없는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시죠? 운명 팔자입니다. 운명과 팔자는 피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내 인생을 결정합니다. 이 운명이요. 그리고요, 어, 이것을 아무리 내가 바꿔보려고 부적도 붙여보고 종교도 믿어보고 그리고 나름대로 열심히도 살아보는데 이 운명과 팔자는 안 바뀌어요. 두 번째 피할 수 없는 게 뭐죠? 바로 살면 살수록 삶의 무게로 인한 고통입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해맑았던 얼굴이 나이가 들어갈수록요, 얼굴이요, 어, 웃는 얼굴이 사라져버려요. 그만큼 고통이, 그만큼 무게가 강하게 온다는 거죠. 책임감도 더 강해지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이요, 정말로 너무 여러 가지 책임감과 삶의 무게들이 다가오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처럼 완전히 내 안에 가득 넘치는 거예요. 자녀 문제, 건강 문제, 경제 문제, 삶의 문제, 인간관계 계속 몰려오잖아요. 세 번째는 뭐죠? 이것이 두 가지가 계속 지속되면 내 삶은 지옥 배경 되는 겁니다. 안 되니까요. 힘드니까요. <clears throat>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이 바로 하나님 만나는 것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까요? 하나님 만나 이 피할 수 없는 운명에서 빠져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그 사람은 절대 잊지 않습니다. 저를 통해서 예수님 믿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요, 어디 있든지 절대 잊질 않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이야기 드렸었잖아요. 중삼짜리 아이가요, 완전히 인생이요, 벽을 쳐가지고 아무도 안 만나요. 상처란 상처가 가득해요. 목사님에 대한 상처, 그리고 자기 엄마에 대한 상처, 사회에 대한 상처, 여러 가지 삶의 상처들이 가득해가지고요, 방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에게 복음이 들어갔어요. 이 아이는요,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저를 기억해요.
안, 안 잊어버린대요. <laughs> 예전에 한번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어, 이메일에 딱 있어가지고 보냈는데 어, 답변이 오는데 너무 반갑게 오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어떻게 목사님을 잊어요. 평생 잊혀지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를 구원할 유일한 길입니다. 아멘이신가요? 그분만이 창조주요, 그분만이 구원자입니다. 그분 안에는 모든 것이 다 있어요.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이죠. 아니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이죠. 그래 또한요, 내 인생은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시면 완벽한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 내 인생을 방향 맞추면 되는 거예요. 광야 같은 인생, 정말로 방향을 몰라 정말로 방황하는 인생, 정확하게 그 길을 인도하시고 그 안에서 능력을 주시고 이끄시는 분이 누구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말씀에 방향 맞추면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당연히 그러면 내 삶은 어떻게 되죠? 승리자의 삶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맞추면요. 오늘 우리 귀한 분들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응답 속에 있기를 바랍니다. 어, 최고의 명장은요, 최고의 제자를 남깁니다. 최고의 전문가는요, 어떤지 아세요? 아무리 볼품이 없고 아무리 희망이 없고 아무리 깨져버린 것이라 할지라도 이것을요 명품으로 만들어버려요. 이게 최고의 전문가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 하나님은요 완벽하신데 이분은 내가 무너졌다 할지라도, 내가 완전히 낙심됐다 할지라도, 아무 희망이 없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승리자의 축복 속으로 바꾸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승리하시, 승리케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로요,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감사하면 되잖아요. 근데요, 감사하는 것도요, 그냥 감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힘이 있어야 감사가 돼요. 힘이 없으면요, 감사 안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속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강해라. 이런 감사가 되려면 구원하신 거, 은혜 주신 거, 그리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승리케 하시는 그 그리스도 예수께 감사할 수 있으려면 내가 어떻게 되냐면 강해져야 돼요. 힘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힘이 있다는 거, 강하다는 게 무슨 말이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강하는 것은 뭐죠? 남자들 같은 경우는 막 벌크업 해가지고 근육이 탁 있고요. 그리고서 딱 보면 힘이 세게 보여요. 그러면 야, 저 사람 강해 보인다, 이렇게 보이죠. 또 어떤 사람은요, 싸움 기술이 대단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싸우면요, 판판이 지는 거예요. 말 가지고 사람을요, 완전히 죽여버리는 거예요.
싸움 기술이 얼마나 대단하냐. 이 사람하고 붙어버리면 말 가지고 이 사람을요 완전히 어떻게 하면은 착살내버려요. 그러면 뭐라 그러죠? 야, 저 사람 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떤 사람은요, 정말로요, 얼굴을요, 딱 인상이 굉장히 강하게 보이려고요, 얼굴을 각지게 만들고요. 그래 또한 몸에다가 문신을 합니다. 그 문신한 걸요, 드러내요. 딱. 예전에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차를 타고 가다가 쭉 가는데 옆에서 막 이렇게 가지고 이제 뒤에서 크락션하고 이제 이렇게 쌍라이트 막 켜니까 갑자기 차를 천천히 가더니 창문을 딱 내려요. 팔뚝에 문신이 있는 거예요. 딱 째려보다. 제가 절대 창문 안 내렸죠. 문신을 하고요, 뭔가 자기를 무섭게 보이게 하면 강해 보인다라고 그래요. 근데요, 잘 아셔야 됩니다. 그건요, 강한 게 아니에요. 진짜 강한 건 그게 아닙니다. 그건 강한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에요. 진짜 강하다는 건 뭐죠? 나를 통해서 그 상대가 바뀌는 거예요. 현장의 환경이 바뀌는 겁니다. 변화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진짜 강한 거예요. 안 그러겠어요? 내, 나를 만났는데 이 사람이 인생이 바뀐다니까요. 이 사람의 생각이 바뀐다니까요. 완전히 눌려있던 사람이, 완전히 무너져 있던 사람이, 죽어가던 사람이 살아나는 겁니다. 이 사람을 만났더니요, 실패했던 인생이요, 성공자의 인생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을 만나니까요, 눌린 사람이 자유함을 얻고요, 흑암의 배경에 있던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진짜 강한 겁니다. 그러면 그 강한 것이 어디에 있으죠? 성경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은혜 속에 있으면 된다. 그 은혜 속에 강하라. 그러면 그 강함을 통해서 감사는 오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에 우리가 잘 알듯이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강하려면 어떻게 하냐? 영적 군사와 같이 해라. 영적 군사는 뭐죠? 바로 싸움의 대상이 있다는 거잖아요. 군사는요. 그 싸움의 대상이 누구냐는 거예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 뒤에 역사하는 사단이에요. 우리 가정을 무너뜨리고 내 자녀를 무너뜨리고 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무너뜨리고 내 주위에 있는 무너뜨리는 이, 사, 이 존재가 누구냐? 이게 사단이라니까요. 사단이 뒤에서요, 어떻게 하냐면은 완전히 가정을요, 자녀들을요, 현장을요 가지고 노는데요. 싸워야 돼요. 그래서 영적 군사입니다. 군사와 같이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하는 거예요. 내 삶에 얽매이는 게 아니에요. 내 문제에 얽매이는 게 아닙니다. 군사와 같이 권세를 사용할 때 흑암이 꺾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제 경계하는 자입니다. 법대로 경계하는 자 같이 하는 거예요.
경기자는요, 경기의 룰을 잘 지켜갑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지켜야 될 건 뭐냐면 말씀입니다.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 있기 때문에 말씀 따라만 가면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경기하면은 일 등을, 일 등을 정말로 승리자의 면류관을 씌우죠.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가 않아요. 말씀 따라서 그 법대로 따라가면 목적지에 도달하면 누구든지 다 승리자의 면류관을 주는 겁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세 번째는요, 수고하는 농부와 같이입니다. 농부의 마음은요, 어디에 있죠? 농부의 마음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자기가 심은 곡식과 채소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곡식과 채소에 자기 마음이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있으니까 항상 그것을 신경 쓰는 거예요. 항상 힘쓰는 거예요. 그리고 수고도 합니다. 그리고 어떨 땐 기다려주는 거예요. 오늘 여기 예쁜 꽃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요새 제 아내가요, 집에 화초가 있어요. 화분이 몇 개 있는데 요새는 너무 잘 커요. 싱싱하게. 나는 별로 신경 안 쓰는데 때마다 물 주고 때마다 가꾸고. 그리고 요새 겨울이 돼가지고 베란다에 놔뒀더니 이게요, 이파리가 다 축 늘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축 늘어져가지고 에 죽었나 보다 난 생각을 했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면서 가져다가 방 안에다 놓고 여기다 놓고 그래서 이제 물을 주고 막 하는데요. 하루 딱 지나니까 다 살아났어요. 야, 신기하고 놀랐대요. 농부가 어떤 마음인지 아시죠? 자기가 심은 것, 자기가 정말로 어, 이렇게 가꾼 것은 항상 마음을 둡니다. 수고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기다릴 수 있고 시간표를 두고 기다리니까 결실이 맺혀지는 거예요. 어떻게 해라? 수고하는 농부같이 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속에서 수고하는 농부같이 내가 진짜 심은 그 복음을 항상 마음을 두고 기다리고 있다 보면 반드시 그곳에 결실이 맺는다. 내가 정말로 말씀을 따라서 언약 따라서 가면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강한 힘을 줄 것이고, 그럼 반드시 승리자의 면류관을 쓰게 할 것이다. 내가 가는 모든 발걸음 속에 보이지 않는 이 사단이 정확하게 보여야 되고, 사단과 정확하게 싸울 수 있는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하면 흑암이 꺾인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자연히 감사가 되겠죠. 우리 안에 감사의 비밀이 넘치겠죠. 우리는요, 그래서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닙니다. 사단과 싸우는 거예요. 우리는요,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믿고 말씀 따라가는 겁니다. 우리는요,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곳에는 반드시 결실이 맺혀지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기다리면서 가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우리 안에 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원래 인간이 가진 그 축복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칠판을 안 쓰니까 빨리 끝나네요.
칠판 없이 할까요? 세 번째요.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를 기억하면 됩니다. 정말로 오늘 한 주간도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귀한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한번 해보세요. 지난주에 메시지가 뭐였죠? 복음 전달자였죠. 예, 거기에서 복음 전달자의 가져야 될 마음에 대해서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또 하나는 복음을 지키라. 제가 지난 한 주간 동안 복음 지키는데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야, 복음 지키는 게 이렇게 힘든지 전 처음 알았어요. 순간순간 진짜 다운되고 순간순간 진짜 낙심되고 순간순간 진짜 아, 힘들더라고요. 제가요 지난주에는 진짜 처음으로 그런 마음을 먹어봤어요. 한 번도 그런 마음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목회의 길을 가겠다라고 결정한 순간부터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내가 낙심되고 아무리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안 좋아도 목회자의 길을 가는 거에 있어서 전도자의 길을 가는 것에 대해서는요 일말에 한 번도 제가요 흔들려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어제 지난주에 흔들리더라고요. 제가 흔들렸어요. 야, 이 복음 지키는 게 너무 힘들어요. 지난주에. 왜냐면은 하, 그냥 다 내 탓 같아요. 내 자녀를 봐도 내 탓, 교회를 봐도 내 탓, 우리 교회 아픈 분들 또한 힘든 분들을 보면 또 내 탓. 하, 그러면서요. 야, 진짜 나 같은 사람이 목회자의 길을 가나? 이런 생각이요. 지난주에 막 오는 거예요. 그냥 막 쏟아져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아내가 어제는 여보, 뭐, 뭔 일 있어? 그래가지고 아니, 아무 일도 없어. 근데 왜 그래? 왜냐면 그냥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포기할까, 포기할까. 그 복음을 지킨다는 게요. 야, 진짜 대단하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복음을 지키라고 했구나. 왜 옆에서 신앙 가졌던 친구들이 떠나가고 정말로 무너지고 하나님 없이 떠나가는 정도가 아니라 대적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진짜 정말로 복음으로 키웠던 그 제자들이, 그 영혼들이 주님을 거역하고 떠나가는 모습들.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가 너무나도 초라해 보이는 모습들. 그게 바울의 모습이 아니었을까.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복음 지켜라. 정말로 지난주에 저는요, 말씀이 없었으면 계속 흔들리다가 또 이렇게 다운됐을 것 같아요. 이번 한 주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한다.
다윗의 씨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바로 창세기 삼 장부터 약속되어진 그 그리스도입니다. 말씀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 예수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은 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 매여버렸죠. 그런데 그 감옥에 매여 있는데 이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은 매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 감옥에서도 간수장에게 복음 전하고요. 그 감옥에서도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 통해서 구원받은 겁니다. 감옥이 지옥이 아니라 감옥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거예요. 사막의 길을 걸어가는 빌립이요. 정말로 이 복음의 언약을 딱 붙잡고 가는데 그 사막의 한 길에서도 나라를, 나, 한 나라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귀한 내시를 만나게 해서요. 이 복음을 증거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잡은 말씀 반드시 하나님은 이루어가십니다. 그래서 영원한 영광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나와 우리 교회와 그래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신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할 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가 할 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속에서 강해지는 겁니다. 그때 진정한 추수감사, 진정한 감사가 우리 안에 회복되어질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항상 감사의 증인 되시는 귀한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흑암 몰아내는 빛의 증인으로 서시기 바랍니다. 생명 살릴 복음 전달자의 축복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하게 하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이 나의 인생의 답이 되어지고 증거가 되어지고 한 주간 동안 이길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삼.